사랑하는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일월 십일일 새벽 말씀입니다. 이 장의 말씀에 이어 계속해서 세상에 놓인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들이 계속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정에서 우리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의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너희의 두려워하며 정결한 행실을 봄이라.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꾸미고 금을 차고 아름다운 옷을 입는 외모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숨은 사람을 온유하고 안정한 심령에 썩지 아니할 것으로 하라. 이는 하나님 앞에 값진 것이니라. 전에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거룩한 부녀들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자기를 단장하였나니 사라가 아브라함을 주라 칭하여 순종한 것 같이 너희는 선을 행하고 아무 두려운 일에도 놀라지 아니하면 그의 딸이 된 것이라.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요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어받을 자로 알아 귀히 여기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귀 기울이시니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먼저 베드로는 아내들아 이와 같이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 라는 말로 아내들에게 권면을 시작합니다. 우리가 이 한 문장을 봤을 때 조금 무지막지한 문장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베드로는 이전 말씀에서 계속해서 주를 위해 순종하라고 언급했습니다. 백성들이 왕이나 총독에게 순종하라 했으며 또한 사환들에게도 주인들에게 순종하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내들은 남편에게 순종하라 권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순종하라고 하면서 일 절의 말씀에는 이와 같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와 같이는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셨다라는 말씀이죠. 즉, 우리를 위해 죽으신 그리스도께 돌아와 그리스도를 목자요 감독으로 섬기는 자와 같이 남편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섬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은 일 절 후반절의 말씀에서 나타납니다. 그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혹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자라도 말로 말미암지 않고 그 아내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니. 이 부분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보면 훨씬 이해가 쉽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멀리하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던 남편들도 아내의 순종하는 모습에 의해 하나님을 믿게 될 것입니다. 억지로 설득하려는 백마디 말보다 온전한 행동이 남편을 감동시키실 것입니다. 라고 쉬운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첫째도 구원이고 둘째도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아내는 상대적으로 남편에 비해 힘이 약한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연약한 존재에게 믿지 않는 남편의 변화를 맡기신 것입니다. 아내의 행실을 통해 믿지 않는 남편을 그리스도께 인도하는 놀라운 사명을 아내에게 주신 것이죠. 아내는 가정에서 제사장적 사명을 부어받은 것이기도 합니다.
이 가르침은 일차적으로 가정 안에서 남편과 아내의 관계 혹은 가족 관계 안에서만 적용되지만 오늘날 모든 사람들의 관계까지 확장되어 적용이 됩니다. 우리 주위에 남편을 포함해서 믿지 않는 자들이 복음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을 때 우리의 삶이 언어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 절에서 육 절의 말씀은 아내들이 당시 세상의 풍조였던 지나친 외적인 치장에 몰두하지 말며 내면의 아름다움, 다시 말해 속사람을 단정하게 할 것을 권합니다. 외모를 꾸미는 일에 합당한 정도를 정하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 말은 결코 외모를 꾸미지 말라는 말씀으로 극단적으로 해석되어서는 안 됩니다. 외적인 매력을 가꾸고 뽐내는 것이 아름다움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그 시대에도 내면과 속사람을 가꾸는 것이 하나님이 진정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을 베드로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이 사회를 바라보면 외적인 매력이 정말 어느 때보다 높아진 그런 시대라고 생각이 듭니다. 외모를 가꾸고 꾸미는 일이 하나의 경쟁력이 되어버렸죠. 그리고 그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본다면 외모를 꾸미고 가꾸는 것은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중요한 한 부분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며 그리스도인으로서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나 자신이 얼마나 내면의 성숙을 위해 애쓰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성도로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 시간을 가지고 이웃을 돕는 일을 통해 우리의 내면을 가꾸어 갑시다. 그리고 이 말씀을 듣는 이 시간이 주님께서 깊이 바라보시는 우리의 내면을 가꾸는 시간이 되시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 이어서 베드로는 칠 절의 말씀을 통해 남편에게 이제 권면합니다. 여성이, 아내가 연약한 몸을 가진 사람인 것을 이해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아내가 남편의 소유물이었던 시대에 여성의 약함은 굴림과 억압의 명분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오히려 약하기에 존중하라고 말합니다.
여성의 육체적 약함은 그들이 열등한 존재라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을 귀하게 여기라는 남편의 책임이 그곳에서 따라오는 것입니다. 그것이 남편들이 알아야 할 올바른 지식이었습니다. 약하기에 무시하고 함부로 해야 하는 대상이 결코 아닙니다. 약하기에 더 존중하고 더욱 함께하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더 나아가 칠 절에서 베드로는 남편들에게 아내가 생명의 은혜를 함께 상속받을 사람으로 여길 것을 말합니다. 아내를 자신과 동등된 존재로 여기라는 것입니다. 약하기 때문에 열등한 존재로 취급받던 당시의 여성들, 아내들은 믿음의 가정에서 약하기에 오히려 존중받고 이제 동등한 자로 여겨지게 됩니다. 당시 사회에서 아내를 남편과 동일한 존재로 인정하는 것은 예사롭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가장 큰 존중을 남편들에게 해줄 것을 말하는데 그 가장 큰 존중이란 떠받드는 것이 아니라 나와 동일한 가치로 인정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남편들에게 대한 권면의 마지막 부분에 기도가 막히지 않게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 약한 아내를 무시하고 가부장적 권위로 군림하는 남편들, 아내를 소유와 조정의 대상으로 여기는 가장은 하나님의 관계에서 온전할 수 없다는 뜻을 말합니다. 이 말씀 역시 우리의 모든 관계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약함은 관계에서 우리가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기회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가 존중해 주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강함과 약함으로 질서가 세워지는 세상에서 성도는 약한 상대를 존중하고 나와 동일한 사람으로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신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나도 모르게 무시하는 상대가 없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존중해야 할 사람이 내 발 아래에 있지 않는지 생각해 봅시다. 오늘 본문의 말씀 팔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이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해야만 하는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섬김과 순종과 평화의 모습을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그것을 따르며 순종과 존중과 섬김과 평화의 모습을 닮아가는 하루를 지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닮아가는 하루의 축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의 하루가, 우리의 나날들이 주님과 계속해서 점진적으로 닮아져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함으로 남편의 구원의 통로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합시다. 남편은 아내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가정 속에서 주님의 가정을 이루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외적 치장보다 내면의 아름다움을 위해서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거룩한 백성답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주님께서 이미 밝히 알게 하신 그러한 것임을 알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순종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원리를 삶에 연결하여 삶의 현장에서 말씀이 실제함을 경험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말과 언어가 삶의 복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귀가 막혀있는 믿지 않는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우리의 복음의 삶이 가장 크게 들려지는 복된 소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그 고난의 현장 속에서 여전히 선을 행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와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주님으로, 주님께로 세상 사람들을 이끌어 올 수 있는 그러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아버지, 오늘 하루 주님께 모두 의탁드립니다. 우리의 하루를 주장하여 주시고 복된 길로 인도하게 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